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소통을 잘하고 싶은 제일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사람들이 소통이 잘 안 돼요, 선생님 이렇게 저한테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이 내 뜻대로 잘 안 움직여요. 거기에 뭐도 더해요? 내가 말하지 않고 이러이러하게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바로 그걸 안 해요, 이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말해놓고 뭐라고? 찰떡같이 알아들으라고. 어. 그래서 와가지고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제가 사연을 분석한 결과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람들은 사연 쓸 때 모여서 쓰나 봐. 사연 쓰는 무슨 그 글쓰기 강좌가 있나 봐요. 자, 사연을 이렇게 씁니다. 개, 선생님, 저는 이러이러한 뭐 약간 자기소개를 해요. 몇 대, 몇십 대고 뭐 여자고 남자고 이렇게 결혼을 했고 애가 몇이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사연의 주인공, 만행을 저지른 그 사람. 그 사람이 한 만행을 이제 쓰기 시작해요. 걔가요, 이랬어요. 그때도 그랬고요. 저때도 저랬고요. 이때도 이랬어요. 그래서 제가 좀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사람의 만행을 막 써요. 그리고 나서 끝에 뭐라고 붙여요? 선생님, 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씁니다. 뭐가 없냐면요. 그 과정 속에 내가 어땠는지가 없어요. 그죠? 그로 인해 내가 무엇이 힘들고 내가 어떻게 되어지길 바라는지에 대한 그 알맹이를 말할 줄을 몰라요. 그죠? 혹시 잘 하십니까? 그걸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그걸 뭐 말하기까지가 참 어려운데 많은 여자들은 그거가 굉장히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해요. 어, 그거는 자존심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요. 우리 사회가 우리에게 수치심을 너무 많이 심어줘서 그래요. 어, 뭐 그런 거, 저희 때만 해도 그런 게 있었어요. 여자애가 나대지 말고 조신하게 뭐 그렇게 바라는 게 많아 막 이러면서 말하면 막 뭐 말 못하게 하고, 그리고 나중에 말 안 한다고 뭐라 하고. 아까 남자분들 자기가 원하는 거 그런 얘기하면 뭐라 그래요? 이기적이라 그러고요. 어, 남자들은 속에 이렇게 속상한 얘기 같은 거, 서운한 얘기 같은 거 하면 뭐라 그래요? 어, 찌질하다고 맨날 그래요. 그러니까 남자는 어떤 얘기만 해야 되냐면 자기가 막 리드해야 되고 뭔가 성과를 내고 그런 얘기들 하게 하고, 여자들은 어떻게? 아닌 척하면서 내 마음을 간접적으로 이렇게 <laughs> 전달하는 그런, 어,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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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뭐가 돼. 네. 그런 얘기만 자꾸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사회가 우리에게 내 속마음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요. 저에게 어떤 분들이 많이 와서 소통의 문제를 얘기하시고 어떤 것들이 달라져야 되냐고 물어보시면, 물어보면 저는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 있는지를 진짜 많이 물어봐요. 그것이 당신에게 어떤 유익이 올 것인지, 당신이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하기를 바라는지, 상대의 변화가 아니라 내가 어떤 변화를 하고 싶은지. 근데 그거를 아는 사람은 잘 없어요.
알, 아는데 아, 말하, 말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그렇죠. 근데 우리 있잖아요. 어떻게 말했으면 좋겠냐면요. 내가 원하는 걸, 바라는 걸 어, 부드럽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이 되든 안 되든 그걸 받아들이 들으시는 여러분들이요. 너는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는요. 누구에게든 뭐 상대에게 내 마음에 있는 거를 그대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